반갑습니다. 매림 역사문화TV 이매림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왕릉은 금관가야의 마지막 왕인 구형왕릉의 무덤입니다. 금관가야는 532년에 망하고 그 다음에 대가야가 560년대에 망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 가야사는 일본 서기에 임나사로 교체돼 가지고 마치 임나가 가야인 것처럼 지금 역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서기에서는 임나는 600년대, 646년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야는 결코 임나가 아닙니다. 지금 이제 가야사를 연구하는 분들은 대부분 가야가 임나라는 주장의 근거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진경대사에 기록된 진경대사의 선조가 임나의 왕족이었다는 내용을 들으면서 김수로, 여러분들 김수로왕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김유신이 먼 후손, 이렇게 조상이라고 기록을 해놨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원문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들어보신다면 진경대사의 선조는 누구인지 모릅니다. 몇 대인지도 모릅니다. 그 사람이 임나의 왕국의 사람, 속된 말로 왕조의 사람인지 먼 조상인 김유신이 임나의 사람이라는 것은 결코 표현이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걸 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가야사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가야가 임나다, 김유신도 임나 사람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임나의 지명은 대부분 대마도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수로왕이라든지 김유신, 구형왕릉이 전부 다 임나 사람, 대마도 사람, 외놈으로 여러분들 역사를 가르치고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이분들이 임나의 왕조 돼가지고 지금 임나의 지명이 대부분 드러나는 대마도에 살던 분들인지, 이분들이 건너와가지고 김수로왕도 속된 말로 외놈의 후손인지, 지금 역사는 이렇게 가야사가 난도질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역사의 현장, 오늘 구형왕릉 돌로 된 무덤, 여러분들 산청에 오시면 반드시 봐야 될, 참배를 해야 될 그런 지역입니다. 제가 오늘 맥주 시원한 이 무더위에 맥주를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이 가야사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우리나라 가야사가 일본 서기의 임나사로 교체되지 않게끔 여러분들이 가야의 역사와 일본서기 임나사를 반드시 정치를 파악하시고 같이 역사 광복운동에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그래도 우리 이렇게 역사의 기록에 남아있는 구형왕릉의 무덤이 이렇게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다는 자체가 여러분들 중요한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가야사의 중요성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오늘 산청을 지나가면서 산청에 있는 구형왕릉의 무덤을 여러분들 능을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여기 이렇게 여러분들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구형왕릉의 무덤은 물론 규모는 옛날에 더 컸을 것입니다. 하지만 앞에 이제 배치되어 있는 석상이라든지 이런 부분 돌을 둘러싸고요. 그리고 이제 무덤의 형태가 지금 능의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이것이 구형왕릉의 이렇게 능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지 않고 미적거리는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기록에 그리 되어 있다면 그것을 기반으로 가야사를 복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왜 거기에 감히 임나 일본부, 일본 서기를 들이대면서 그것이 마치 우리 가야사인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까? 여러분들 여기 이제 보시고요. 자, 이렇게 자 구형왕릉 자 무덤 형태가 보존되어 있습니다. 제가 밀양을 과거 산을 쭉 타고 내려오는 과정에서 이런 소규모의 돌로 된 무덤을 한번 봤습니다. 거기를 이제 이번 가을 되면 한번 다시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요. 거기도 이처럼 돌이 돌담이 놓여 있었고 아주 작은 돌멩이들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것이 주워온 돌이 뭉쳐있는 그런 무덤의 형태를 과거 제가 밀양 쪽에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야사 연구를 위해서 그쪽 지역도 제가 반드시 이번 가을 겨울에 한번 답사를 해보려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제 보시면 가락국 국왕이라고 능이라 되어 있죠. 보면요. 한번 여러분들 김해 김씨 700만 김해 김씨 후손들은 반드시 여러분들 산소를 참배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역사, 김해 김씨 역사가 일본의 임나사 외놈의 역사로 바뀌는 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참 자기 집안을 지키는 그런 의미라도 반드시 여러분들 참여하셔가지고 그것을 제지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날이 좀 이제 그래도 가을 기운이 오기 때문에 무더위는 많이 한불 꺾였는데 좀 이렇게 햇빛이 지금 가려가지고 그래도 낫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분들 이제 구형왕릉 두 분, 물론 이분의 왕비는 이제 어디 계신지 모르지만은 또 일단은 이렇게 맥주 시원하게 맥주를 드실 수 있게끔 맥주를 올리고, 자, 이 성소를 벗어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가야사 공부하는 분들께 현장의 소리를 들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